간다. 오늘 암흑술사 맛있게 시작해보자. 하나 먹고 시작. 두 개. 세 번 실패하면 바로 장신구 넘어갑니다. 가자 장신구. 자, 장신구 보여줘. 타이밍 잡았다는 거 보여줘. 아, 만약 여기서 한 번 더 실패하면 무기 갑니다. 보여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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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한 번만 더. 진짜 한 번만 더. 제발. 나이. 아, 왜 이렇게 안 뜨나 원래? 지금 벌써 7번 연속 실패했죠? 예래! 잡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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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기 잡아라. 아, 무기 한 번 더. 투사 투사 독사. 아, 제발 일단 무기 하나 먹고. 아, 진짜 장난치지 마. 아! 엠블럼으로 멘징하자. 아득한 빛. 나이스! 인도하는 빛! 인도하는 빛 뭐야? What the fuck? 일단은 맥 뚫었어 형들. 이제 잘 된다. 봐라. 그렇지! 개기발톱! 팍 긁어버려 그냥. 롤러력 인중. 한 번 더. 나이스! 황금절판 중복! 씨발. 아, 자꾸 왜 필요 없는 것만 나와요. 연타. 아! 나락도 락이다. 나락 세계가 뭐다? 아, 장신구가 하나가 안 떠. 미치겠네. 나락에 모이면 폭락이라고요? 아, 장신구가 하나가 안 뜨냐? 암흑술사, 지존 암흑술사로 거듭나는 거야! 네, 근데 내가 예상해보는데 이거 이러다가 장신구 대성공으로 내 거 두 개 먹을 것 같아. 이렇게. 좋됐다! 지금 떠. 이제 떠야 돼. 이제 떠야 떠, 이 새끼야, 진짜. 아! 와, 몇 연타야 지금. 몇 연타야. 몇 연타야. 언제까지 실패해야 돼? 언제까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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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제발 장신구 하나만 주세요. 진짜 말도 안 되잖아. 이게 몇 개째. 로로리 형 진짜 집 앞에 똥 싼다. 야, 잠깐만. 장신구 룬조각 140개 14번 실패한 거예요? 이런 씨.
똥 밟았네.
남을 건 믿을 무기밖에 없다.
야, 제발! 제발! 아니, 씨, 무슨 세팅을 뭘 먹어야 세팅하죠! 뭘 먹어야! 해결사! 아씨, 그냥 집념 쓸걸. 이거 미지의 장신구 조각 140개 지금 쓰면 안 돼요. 이거 월요일날 항아리 정가 친 다음에 써야 돼요. 이거나 까자, 방어구 조각이나. 제발 맛있는 거 보여라, 제발. 제발. 눈먼 예언자, 눈먼 예언자. 약탈자. 와, 어떻게, 야, 어떻게, 야, 이것도 대단하다. 어떻게 이렇게 다 피해갔어? 어떻게 했냐? 황금들판 2개에다가 약탈자에다가 싸움꾼, 겔키발토, 해결사. 와, 그러면 바위감시자, 약탈자 2개 쓸 수 있는 거야? 근데 나머지도 사실상 그냥 써야 하잖아요. 내가 지금 뭘 가릴 때가 아닌 것 같은데? 인도하는 빛은 못 쓰잖아. 아, 이거 적용되는지 또 한번 보자, 형들. 실험하자. 2개 놓고 5개 갈고 하나 가서 3개는 끼자고? 3개만 끼자고? 뭐 나올라나? 눈먼 예언자 나왔으면 좋겠다. 맛있는 거 나왔으면 좋겠다. 야! 야! 야, 이제 각성 엠블럼 아무거나 먹으면 되는 거야? 아군 회복 시 15초 동안 자신의 공격력 20% 증가. 자, 일단 아무것도 없어요, 선생님들. 가라삐. 조졌어요. 아니, 씨, 무슨 세팅을 뭘 먹어야 세팅하죠? 뭘 먹어야!
Wait a minute.